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입 일반계 고등학교 입시와 관련돼서 어, 이천이십 학년도 삼 차 선호도 조사와 함께 고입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 어, 이렇게 나눠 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선호도 조사, 일 차 선호도 조사 시작하고 있죠? <laughs> 그래서 그거와 관련돼서 학부모님들이 조금 고민이 많으실까봐 어, 먼저 영상 찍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아우, 목소리가 좀 작다 그래가지고 조금 크게 내고는 있는데요. 아, 네, 좀 목소리가 조금 작아도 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고입으로 고민 많이 하시는 학부모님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 찍게 되는 거고요. 음, 중간중간에 이제 본인이 아시고 계시는 것과 조금 다른 점이 있으시거나, 어, 그래도 이렇게 잘 넘어가 주시고 또 문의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시작하기 전에 대전제를 하나 두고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어, 우리 학생분들도 그렇고 학부모님들도 그렇고 고등학교를 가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고등학교를 어디 가는가가 우리 아이의 대입을 많이 바꾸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약간의 유불리가 조금 존재하고요. 제가 그 전에 포스팅했던 자료들을 보시면은 약간 내신형 학교, 그리고, 어, 내신보다는 이제 수능형 학교 이런 거에 조금 나눠져 있는데요. 어, 우리가 오늘 보는 학교들은, 어, 기본, 일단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전국 단위 레벨로 따지면은요, 인천에 있는 모든 학교는 다 내신형 학교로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 학교 중에서 이제 조금씩 내신형, 어, 정시형으로 좀 이렇게 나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것도 이제 학생이 어느 정도 공부를 했고 어떤 커리큘럼으로, 어, 진행을 해야 되는지를 조금 알고 있고 제가 있어야지 정확하게 상담을 드리고요. 뭐 해당 내용은, 어, 저도 고등학교 갔을 때 그런 내용도 몰랐고, 또 우리 학생들 이런 내용 하나하나 이렇게 조금 소개해주고 가르쳐주면 학생들이 더 고마워하더라고요. 그 저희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은 뭐 영어로 얘기를 하면은 중학교 이 학년 정도 되는 학생들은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문제집을 풀어요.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께 한 중학교 삼 학년, 그러니까 일반적인 평범한 아이들 이 저희가 그렇게 공부를 가리키거든요. 조금 더 잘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 미리 수능 특강, 그러니까 고등학교 삼 학년이 나가는 그 내용도 하는데, 이게 그렇게 막 특출나거나 특별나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학원에 오는 시간을 조금 더 많이 배분하고요. 그리고 또 학생들에게 어, 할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주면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선행을 하는 친구들하고 안 하는 친구들하고 차이가 조금 큰데, 이 공부와 자기가 부족한 부분하고 선행을 생각 자꾸 안 하시고 고등학교만 고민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먼저 대전제로 드리는 거예요. 요것만 잘 이해하시고요. 요것만 잘, 어, 마음에 명심하신다면은 음, 고등학교 선택은 조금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고등학교 가서, 어, 고민 저기 뭐야 했다가 선택한 고등학교가 본인한테 맞지 않아가지고 후회하는 학생들도 굉장히 많아요. 학생들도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어, 잘 선택하는 게 중요하겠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립니다. 어, 이천이십 학년도에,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거고요. 어, 일, 이, 삼 차를 이렇게 하는데 삼 차만 갖고 왔어요. 원래 일, 이 차, 삼 차 이게 다 약간 주식 같아요. 이렇게 떨어질 때 떨어지고 이렇게 올라갈 때 올라지고, 제가 주식을 한다는 게 아니고, 어, <laughs> 이렇게 뭐 하나는 한쪽으로 몰렸다가 한쪽으로 너무 많이 몰리고 막 과부족이 막 백 명, 이백 명 되니까 어, 학부모님들 또 딴 데로 쭉 빠지면 또 여기가 갑자기 또 마이너스가 날 때가 있고, 갑자기 또 이렇게 또 마이너스가 나니까 또 다시 들어오니까 다른 데서 들어오고 막 이러니까 플러스가 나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왔다 갔다 그래요. 그게 보통 한 삼 차 정도 되면은 전체를 다 볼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예, 삼 차에서 이 과부족이 마이너스가 되냐 플러스가 되냐 어느 정도 나냐, 이거 어느 정도 나는지도 조금 조금 조금씩 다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갖고 있는 자료 같은 경우는 음, 어, 매년 요거는 이제 선호도 질문, 지-, 선호도 결과고요. 이제 저희 학원에서 제가 갖고 있는 자료 같은 경우는 어, 따로 이제 학생들이 몇 명이 초과가 됐고 몇 명이 미달이 됐고 요것들을 이제 매년 기록한 건 십 년 이상 기록해 놓은 자료가 있죠. 네, 그 자료가 있기 때문에, 어, 그 자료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어, 저희가 어, 상담을 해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때 많이 고민하시는 게 이제 고등학교를 어디를 해야 되는지 또 고민도 많이 하시고, 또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 학생들이 과연 인문계를 갈 수 있는가도 고민 많이 하시거든요. 일단은 두 가지보다는 첫 번째 전자에 대한 것만 조금 더 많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인하부중 같은 경우는 대부분, 어, 저기 뭐야, 오버가 돼요. 어, 지금 나오는 것 같이 과부족에 대해 어, 이제 넘치게 되고요. 학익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보이듯이 맨날 마이너스가 나-, 많이 납니다. 안 날 때도 있었어요. 한두 명 차이로 안 날 때도 있었고 날 때도 있었는데요. 거의 뭐 학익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어, 저기 뭐야 부족이 난다고 보시면 되고, 문일여고랑 우리 만수고, 여기 만수고가 없네요. 음, 만수고 제가 넣는다고 해, 넣는데 안 넣었네요. 만수고 같은 경우도 살짝씩 상-, 항상 넘치게 됩니다. 어, 우리 다른 지역에서 오는 건 아닌데 그쪽 지역에서 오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조금씩 넘치게 되고요. 숭덕여고랑 인명여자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뭐 내신이 조금 어렵다라는 소문도 있고, 또 실제로, 어, 내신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마이너스가 나는 경향도 있고요. 특히나 여기 숭덕이나 인명 같은 경우는 어, 특목자사를 어, 떨어진 학생들도 많이 오기 때문에 아, 그런 학생들을 피하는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서 항상 마이너스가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인천고등학교는 항상 플러스가 납니다. 요거 육십삼 명이라고 나와 있는데 실제로 요거보다 조금 더 플러스가 돼요. 어, 조금 더 많이 어, 저거가 되고요. 석정여고도 보통 마이너스가 나거나 마이너스가 안 나거나 뭐 이 정도 선에서 자꾸 왔다 갔다 거린다라는 거, 어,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또 추천드리는 게 나중에 이제 지망을 이렇게 선택하실 때 지금 선호도 지망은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으면 그런 것 같다면 고민하지 마세요. 선호도는 말 그대로 선호도고요. 지금 학부모님들 지금 시월이잖아요. 시월 칠일인데 지금 시월부터 했다고 쳐도 지금 삼 학년 이 학기, 이 학기 내신을 그냥 접고 우리가 공부를 한다고 쳐도 십월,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오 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아, 이 오 개월 정말 중요한 아, 시간이에요. 이 오 개월 동안 고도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했다고 하더라도, 아니면 지금까지 뭔가를 했는데 정확하게 뭔가 이렇게 정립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오 개월 정도만 바뀔 수 충분히 다른 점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인데, 이 시간 동안 다른 거를 자꾸 생각하느냐고, 뭐 자꾸 특성화를 가느니 안 가느니, 뭐 마이스터를 가느니 안 가느니, 특목고 지원을 하느니 안 하느니 이런 거를 생각하는 것보다도 얼른 자기한테 맞는 고등학교를 빨리 선택을 하고, 아니면은 선택을 하지 않는다 그래도 그냥 인문계를 간다라고 했으면은 인문계에 가서 이제 대학을 진학하기 위한, 어, 필수 과정들, 그리고 선행, 그리고 자기가 부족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 확실하게 공부해야 돼요. 예를 들면 수학을 따지면 저는 적어도 수학을 고등학교 가서 내신이 이 등급, 일 등급, 일 등급까지는 바라지도 않으시다. 우리 이 등급, 삼 등급만 나오려고 그래도 저는 적어도, 어, 한 센 씨 단계 정도까지, 센 문제집 씨 단계 정도까지 푼 게 선행이 적어도 이 학년 일 학기 정도까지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건 제가 생각하는 게 아니고 여태까지 했던 통계로 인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생각이라고 말씀 안 드릴게요. 이 학년 일 학기까지 센 씨 단계 정도까지는 나가놔야 아이가 일 학년 때 성적이 나와요. 아니 선생님, 이 학년 거 선행하는 거하고 일 학년 거 차라리 좀 더 하면 안 됩니까? 이 학년 때는 과목이 더 많아지거든요. 탐구 과목도 많아지고 수학 과목도 실제로 더 많아지고요. 그렇게 되면은 일 학년 때, 중학교 삼 학년 때 고등학교 이 학년 걸 선행을 안 해놓으면은 언제 공부해서 언제 이 학년 때 성적 딸 건데요. 고등학교 일 학년 들어가면은요, 고등학교 일 학년 거 내신 공부하느냐고 고등학교 이 학년 선행 거의 못해요. 하려고 한다라고 하더라도 아이가 지쳐서 못하거나 해줄 수 있는 방법조차도 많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고민하셔야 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영어 같은 경우도 아까 선행 뭐 얘기했지만 기본적으로 일 학년 올라가기 전에 고등학교 이 학년 수준은 만들어놔요. 고등학교 이 학년에서 이 등급, 삼 등급, 삼 등급도 아니에요. 한 이 등급까지 만들어놔야 돼요. 왜냐하면 듣기 다 만든다고 하고 삼십 번까지 그 저기 뭐 내용일치 문제, 주장, 주제 문제 이런 거 다 맞춘다고 하고 뒤에 있는 장문 맞추고, 그리고 중간에 조금 틀리면 한 이 등급 정도 나올 텐데 삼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조금 그 논리 문제 조금 틀리면서 한 사십 점, 아, 이제 팔십 점 정도 나오는데 그래 이 등급 만들어 놔야죠. 국어는 다를까요? 국어도 마찬가지죠. 음, 앞에 화작 문제하고 이런 것들, 저기 뭐야, 정보 뺄 수 있는 비문학 같은 것들을 뭐 지금부터 공부를 해놔야지 오 개월 동안, 육 개월 동안 계속적으로 그런 문제를 다루고 문제 푸는 방법을 연구를 하고 고민을 하고 어, 생각을 해야지 이게 들어가는데, 뭐 인강만 맨날 본다고 해가지고 그게 공부가 되나요? 인강 공부 되죠. 실제적으로 어, 스킬을 배울 순 있죠. 근데 그거 연습시키고 숙제 내주고 숙제 확인하고 틀린 거 피드백하고는 도대체 누가 합니까? 언제 해요? 그런 거 고민하는 시간이 아니라는 말씀을 자꾸 드리는 겁니다. 어, 이제 특목고 같은 얘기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할 텐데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추홀 외고에 대한 선호도가 조금 높죠. 어, 미추홀 외고에 대한 선호도가 높은 이유는 뭐 잠깐 이렇게 보셔도 아시겠지만, 어, 같은 외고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천십칠 년까지 내용만 나왔는데도, 어, 미추홀 외고가 인천 외고보다도 훨씬 더 이렇게, 어, 많이 나오고요. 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미추홀 외고에서 한 삼 등급 정도, 어, 맞는 실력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그래도, 어, 스카이 서성한 정도까지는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아, 또 중학교 때다 보니까 남학생들보다는 여학생들이 조금 더 지원수가 많은 것들이 보이죠. 음, 그런 것들도 확인해 보시면은 또 좋을 것 같습니다. 특목 얘기는 또 다음 시간에 한번 자세하게 나누고요. 어, 제가 오늘 또 조금 흥분한 부분이 있는데, 어, 학부모님들이 항상 겪는 단계고 매년, 어, 되풀이되고 있어요. 어느 고등학교 갈지는 저희 우리 카톡 상담도 있고요. 어, 또 전화도 있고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상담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대신에 지금 아이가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있고 얼만큼, 음, 미리 고등학교 갈 준비가 되어 있나, 이게 인문계 고등학교에서 성공할 수 있는 정도인가, 내가 특목고를 준비하려고 했을 때도 일반계 고등학교 가서 어, 일, 이 등급이 나올 수 있는 커리큘럼인지 아닌지도 꼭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